세부 만다웨 지역에 있는 곳인데 바로 지금 아파트 건물이 올라가고 있, 있어요. 그 바로 앞이 어, 바다 sea view가 곧바로 나오는데 가격은 상당할 거로 예상되고요. 지금 안에 여기 모델하우스 있거든요. 모델하우스 들어가 가지고 한번 어, 실내 어떻게 됐는지, 어떤 모양으로 인테리어 하는지 한번 구경 한번 가겠습니다. 지금 공사가 되게 한참 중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세부 내려온 지가 한 오 년 됐는데 그때하고 큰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뭐 이 나라 민족성 자체가 되게 천천히 천천히 하는 민족이고요. 또 이 나라 건축법이 선분양이 되는 거니까 어, 공사한다는 그 시기에서 분양을 해요. 분양을 하면은 그 분양된 돈을 받고 공사비로 쓰는 거로도 알고 있습니다. 자, 한번 안에 들어가 가지고 한번 구경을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런 거 항상 어, 되게 준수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자, 여기도 또 체온 몸 재고요.
thirty-six point
음, thank you. 자, 여기 분양 사무실, 어, 인테리어 안에 있는 거 다 보일 것 같고요. 지금 완공되면은 이 모양을 한다는 거겠죠? 완공되면은 어. 완공이 되면은 이게 중국 자본이 들어온 거로 알고, 알고 있는데 뭐 자세한 건 아니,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 타입이 몇 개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 타입 한번 쓱 구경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일요일이라 특별하게 뭐 사무실도 안 나가고 있고, 그래서 혼자 여기 에스엔알이라는 지역, 에스엔알인 데가 저기 우량으로 따진다면 뭐 이마트 정도 수준인데, 그래서 좀 장좀 보고 한번 구경 왔습니다. 지금 뭐 상, 분양 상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좋은 자료네요. 어, 여기 지도, 지도 다 보이죠? 이게 막탄, 네, 다리가 두 개 연결되고 세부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빨갛게 된 데가 지금 공사 현장입니다. 자, 여기가 one bedroom이고요. 지금 내가 찍어 있는 포인트가 발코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뭐 들어, 그러니까 발코니에서 침대 이렇게 보이시고, 그 다음에 조그만 응접실, 어, 응접실이고, 하자마자 곧바로, 어, 스튜디오 타입, 그러니까 우리 한국 콘도 타입이죠? 아니, 콘도란다. 그 오피스, 어, 딱 오피스고, 여기가 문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화장실 이렇게 보이고, 뭐 우리 한국하고 특별하게 뭐 지금 이렇게 발코니입니다. 가격은 오 점 오 million, 오 점 오 million. 여기는 two bedroom이고요. How much?
Pila daw? Um, this is around thirteen M to fourteen million.
Fourteen?
Yes.
Fourteen, 십사 million? 어휴, 십사 million이면 들어오자마자 발코니, 제가, 제가 발코니부터 들어왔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발코니부터.
Mga Korean man pud. Sa kuan, sa
발코니부터 들어오고 주방 곧바로 나오고요.
sa Tower three is fifteen M.
어, 거실 지나 주방. 이게 two bedroom입니다. Two bedroom. 어? 방 구조가요, 우리 한국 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하게 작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작아요. 침대가 아동용이에요. 아동용. 어? 제가 키가 이 미터 칠십오거든요. 저 못 누워요. 발 무조건 나올 정도로 아동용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single bed가 들어가야 되는데, single bed 들어가면 룸 삼분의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은 다 차지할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안방. 안방은 화장실하고 곧바로 연결이 돼 있는 거고요. 여기 침대는 더블 침대 보다 조금 작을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지금 사진으로 이렇게, 어, view, view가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조그만 서재. 구조는 생각보다 어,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아요. 구조는, 구조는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고, 여기 화장실. 뭐 화장실도 뭐 이 정도면은 인테리 뭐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아, 여기 작은 방에서 화장실이 또 하나 있고요. 작은 방에서 화장실 두 개, 화장실 두 개. 자, 여기는 one bedroom. 아까 스튜디오 타입. 어, 어, one bedroom이 들어가자마자 저한테는 더 확 커진 느낌? 제 발코니보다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So balcony lang yapon ang main door dito.
뭐 인테리어, 여기 인테리어 없어요. 본인들이 직접 다 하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들어오자마자 거실 옆에, 어, 그리고 화장실로 들어가는 거고요. 또 주방을 걸쳐서, 어, 화장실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혼자 살기 딱 좋네. 혼자 살기. How much?
This one, it's um around nine million to ten million. Um, di dili siya exact kay same lang katong sa studio.
자, 여기 지금 세 가지 타입 다 보여드렸고요. 코로나가 상당히 필리핀에서도 방역을 잘하고 있어요.